말도 안 돼! 이런 역 같은 일이 어딨어! 야, 씨! 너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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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육사방 아침 점호 실시.
하나, 둘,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바로 끝!
음, 그래도 여긴 모범방이라 좀 낫군. 이게 뭐야? 누가 이런 사진을 여기다 붙이라고 그랬어? 이거 다 떼버려. 요놈들 봐라.
전 억울해서 도저히 감옥 생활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. 단 하루도 철장 속에 갇혀있기 싫었습니다. 그래서 탈옥을 시도했습니다. 그러는 사이 처음엔 일 년 이 개월이었던 제 형기는 이 년으로, 그리고 삼 년으로, 그러다 결국은 팔 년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.
형님 나가신다.
야, 천천히 좀 가자. 아이, 그 자식아.
경순아.
나 결혼해.
이 안에서 어떻게 결혼을 해? 이왕 기다리는 거 몇 달만 더 기다려. 어?
오빠 말고 다른 사람이랑.
어떤 새끼랑?
법 없이도 사는 사람.
언제?
팔월 십오일 광복절날.
나도 같이 나가자.
저 정신병자 뭐라 카노?
구멍 좀 같이 쓰자고.
딴 놈은 다 돼도 넌 안 돼.
다른 것도 아닌데 치사하게 굴 거 없잖아.
아무튼 안 돼, 이 새끼야.
이봐, 우리가 한솥밥을 먹은 지가 벌써 몇 년이야. 그동안 쌓인 정을 생각해봐. 우린 형제지간이라 다름없어, 안 그래?
이건 나, 이 새끼야.
제발. 아, 아, 야, 씨. 야, 잡혔다. 죽여, 죽여, 죽여. 씨. 야, 이거 숟가락으로 판 거냐?
당연하지. 내 숟가락으로 육 년 팠지, 육 년.
야, 육년. 아, 씨. 해뜰 때까지 그룹 잡았을래?
아, 어.
빨리 이거 벗어나야 돼. 빨리 가자고, 어?
어디로?
어디라도 갈 데가 있을 거 아니야, 인마?
그래.
기어 나온 목적이 있을 거 아니냐고, 인마! 너 땅굴 몇 년 팠어?
육 년.
이 한심한 새끼야, 씨. 내가 너 같았으면 그 시간에 다 준비했어, 이 등신아. 차, 옷, 가짜 신분증, 그게 탈옥이야, 이 등신아.
아이씨. 어?
도대체 씨, 땅굴 말고 해놓은 게 뭐야?
아이, 저 새끼, 저, 씨.
택시!
에이씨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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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빨리 일어나. 다 왔어. 우리 여기서 찢어지자, 어? 아, 내리라고, 임마!
아, 왜 소리를 지르고, 지, 씨.
가, 빨리 가, 임마, 빨리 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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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너 진짜로 왜 나온 거냐, 어?
아이,
그 종류별로 개수 잘 파악해. 야, 그 개수 하나 빠지는 거 들어가서 확인해봐. 주문서하고 틀려. 예. 응. 그리고 개수 맞냐?
예.
응.
아저씨, 이거 얼마예요?
그냥 드릴 테니까 하나 드세요.
음.
말도 안 돼! 이런 역 같은 일이 어딨어! 야! 너! 야!
나 참. 아, 왜 걔네들한테 그 미리 사면 얘기를 안 해준 겁니까? 아휴.
아, 소장 바뀌고 이 취임식이다 업무 보고다 뭐다 정신없이 바빴잖아요. 안 그래도 오늘 불러다 놓고 통보해 주려고 그랬었는데.
어쩔 거야? 어? 이 사태를 어떻게 수습할 거야?
어쩌긴 뭘 어째 이놈들아! 당장 돌아와! 돌아오기만 하면은 내 아무 일도 없던 걸로 해줄 테니까 빨리 돌아와. 에?
진짜지?
내 이 보안과장 자리를 걸고 약속하마!
만약에 개수작 부리면 죽어.
아, 저 소장님, 내가 법사위에서 왜 계획도 없이 갑자기 그 하필 오늘 저희 교도소로 시찰을 온다는 겁니까?
내가 당신한테 일일이 보고해야 돼? 어? 아씨! 아! 이 교도소 분위기 싹 바꿔요. 예? 건물이며 벽이며 도색 작업 싹 다시 하고 군데군데 나무 심고 꽃도 심고 요 모양 이대로 보였다가 내가 뭐가 내가 뭐가 돼! 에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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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눈 까지 집혀라! 아유, 눈 까지 집혀!
자자, 다 끝났으니까 빨리빨리 정리하고 밥 먹으러 가자. 자, 일어나, 빨리 가자.
자, 전부 동작 그만. 전부 동작 그만. 지금부터 교도소 내 도색 작업과 조경 작업을 실시한다. 야, 시간이 별로 없다. 곧바로 작업 실시.
자, 고생들 했다. 얼른 마무리하고 진짜 밥 먹으러 가자.
네, 지금 전부 각자 작업장으로 이동. 못 들어가고 있어. 작업장으로 이동하라는 말 안 들리나?
아, 왜 또 그러십니까?
시찰단이 도착한다잖아. 자, 빨리빨리 이동. 이동!
뭐가 문제야?
이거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야? 우리가 무슨 개소 돼지 새끼야? 그깟 국회의원 새끼들한테 잘 보이려고 우리를 왜 개고생을 시켜 밥 다 먹이면서!
이 자식이 사정이 있으면 한 끼 굶을 수도 있는 거지. 이거 봐, 햇소리 집어치고 빨리 작업들 해. 시간 없어 이놈들아!
이거 인권유린이야, 인권유린!
야, 이 자식들아, 너희들한테 인권이 어딨다고 햇소리야, 햇소리가!
뭐?